네, 강프로입니다. 자, 동진쎄미켐 보겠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리고 삼월 이십일일 날 십육 퍼센트 정도, 어, 장중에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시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주식은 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한미반도체 쪽으로도 시세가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시세가 나오기 시작한 부분이 열 배 올라간 부분을 지키고 나서 계속해서 시세를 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다른 주식들도 다 올라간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시세를 낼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꾸 싸게 살라고 하지 마세요. 동진쎄미켐도 마찬가지. 오늘, 어, 제가 동진쎄미켐에 관련돼서 뭐 사업 모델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드리지 않을 거예요. 뭐 기본적인 내용은 아시잖아요. 반도체 소재입니다. 그쵸? 반도체 소재고, 이 반도체 소재 쪽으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왜? 지금, 어, 데이터 센터라고 하죠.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강했는데 그쪽에 동진쎄미켐의 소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실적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실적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뭐 천삼백억, 이천억, 천칠백억 이렇게잖아요. 물론 동진쎄미켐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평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어, 저평가 종목들을 제가 웬만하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반도체 쪽에서는 거의 뭐 지각 변동 수준의 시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아무리 저평가에 있는 종목이라도 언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볼 거고, 그 내용에 맞춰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볼 겁니다. 그리고 동진쎄미켐 윗단에 있는 종목들까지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체크하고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까지 이야기를 제가 드릴 테니까 진짜 이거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근데 일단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당연히 인증이 들어가야 되죠. 자, 제가 조회를 누르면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제 계좌 수익입니다. 그리고 실제 보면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팔일, 그리고 조회를 눌러보면 바뀌었죠. 이게 뭐냐면요. 어, 이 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 개월 동안의 내 계좌 수익은 백팔 퍼센트다. 그리고 뭐 사실 시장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고 있다. 어, 가장 투명하게 인증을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떤 종목을 공략하는지, 그리고 동진쎄미켐을 제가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를 보여드릴 건데, 자, 내용 보세요. 여기 보시면 덕산테코피아 있잖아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오고 있어요. 몇 프로입니까? 삼십칠 퍼센트 수익, 칠 퍼센트 수익 이렇게 내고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니까 또 사요. 그쵸? 이날, 이번 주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사고 목요일날 또 삽니다. 오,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올라가면 다들 못 사죠. 그쵸? 그래서 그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올라가는 걸 사야 되는데 올라가면 못 사. 근데 올라갈 때 사는 종목은 빨리 팔라 그래요. 내가 싸게 산 것 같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미연에 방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동진쎄미켐을 포함해서 모든 반도체 종목 그리고 모든 주식에도 다 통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을 진짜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그 안에서 덕산테코피아에 매매한 결과는 오늘 매수했을 때 거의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타점을 보여드리면 보세요. 제가 거의 장 마감 전 한 두 시 정도에 어, 체결을 시킨 겁니다. 보세요. 체결 시간 십사 시 이십 분에 체결됐죠. 어떻습니까? 그래도 수익이다. 그런데 애초에 그 전에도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왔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다. 동진쎄미켐 마찬가지입니다. 동진쎄미켐은 제가 오전부터 어, 매매를 이어온 종목인데 오늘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매수를 했고요. 이 내용을 보시면 그쵸? 딱 제가 오늘자만 이렇게 딱 보죠. 시가 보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바로 매수. 열 시 전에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시세. 뭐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저는 모든 종목들을 어, 소통방에 다 공유를 하고요. 네, 어, 이 내용을 제가 장 시작 전에 공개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식시장은 무조건 가격에 대한 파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 시작 전에 종목이 나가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이 내용을 이해했을 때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다. 나만의 수익 모델이 없다면 소통방으로 들어와서 배워라. 이게 오늘 핵심 내용이고요. 돈은 받지 않아요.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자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동진쎄미켐을 매매한 타점까지 다 공개를 했죠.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관련되어 있는 종목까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보세요. 동진쎄미켐은 실적으로는 나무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추가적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동진쎄미켐의 주가가 장기간 횡보 구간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계속해서 박스권이죠. 근데 이때 돈을 언제 어, 계속해서 이렇게 됐냐면 천삼백억, 이천백억, 천칠백억 뭔가 뚜렷한 이 돌파 구간이 없어요. 근데 돌파 구간이 있었을 때 주가는 고가를 돌파해서 간다. 즉 가격이 먼저 간다. 실적에 대한 예상을 하지 말아라. 가격이 먼저 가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초과 수익이 발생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제가 누차 드리고 있고, 다른 종목 관련해서도 반도체 관련된 다른 종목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요, 철저하게 가격 논리에 의해서 보지 않으면 우리가 뭐 학자입니까? 어떤 기업 연구해갖고 뭐 논문 쓸 거예요? 그런 거 아니죠. 우리는 무조건 가격을 기준해서 수익이 나기 때문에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했을 때만 나만의 수익 모델이 만들어지고 그런 상황이 되어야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대로 이런 계좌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사실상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팔일 오늘 종가까지 해서 백팔 퍼센트, 두 배가 넘었어요. 삼 개월 동안. 근데 그것도 손실이 다 포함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뛰기 때문에 가격을 보자. 근데 우리가 매매하는 타점이 있겠죠. 그게 뭐예요? 신고가 구간이다. 제가 왜 매수했는지 알겠죠. 오늘 신고가 구간 보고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반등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수익이 발생한다. 아직 결과 안 나왔죠. 그래서 제가 다른 종목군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린 내용은 주식시장에서 시세가 발생하는 원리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다른 종목군들 있죠. 그쵸? 관련돼 있는 다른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뭐 덕산테코피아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덕산테코피아도 보면 어, 같은 일을 합니다. 어, 전에 어, 소재 쪽, 그쵸? 소재 쪽인데 이쪽도 보세요. 계속해서 신고가 딱 넘어가니까 계속해서 매매하죠. 이날 상한가 한방 먹고 파니까 몇 프로, 삼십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죠. 그리고 나서 떨어지고 나서 매수 한번 하고 올라갈 때 팔았을 때 칠 퍼센트 수익 더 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번 주에 두 번 그냥 바로 그냥 때려 사버리죠. 어떻습니까? 오늘도 십 퍼센트 떴다. 물론 오늘은 시가 공략이 아니라 장중에 제가 보고 어, 체크해서 공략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가격 전략이 들어있다는 거고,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가격을 볼 수밖에 없지만 이건 원리에 대한 부분이고 여기서는 타점이 필요하다. 그쵸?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여기 보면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들 보잖아요. 이것도 다 반도체거든요. 어떻습니까? 지금 매수, 매도 삼 일 걸렸죠? 칠십오 퍼센트. 그쵸? 다른 종목을 봐도 마찬가지예요. 네패스악, 그쵸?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몇 프로? 삼십이 퍼센트. 그쵸? 그리고 뭐 관련돼 있는 종목들 많아요. 요즘에 반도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이 주일 안에 다 끝나죠? 이 주일이 아니라 그냥 뭐 하루 이틀이면 끝나지. 그쵸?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시장이 나빴을 때는 이 주까지 가는 거고 이 주 안에 무조건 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 지금과 같은 경우엔 시장은 가만히 있고 종목 장세가 계속해서 벌어지니까 종목을 잘 잡으면 시장이 굉장히 좋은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쵸? 시세가 빨리빨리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내가 체크하고 내가 판단해갖고 하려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죠. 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근데 타점은 가격이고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는 거 제가 다, 어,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무료로 공개할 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돈은 안 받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뭐가? 가격이. 그럼 가격이 올라가면 주도주가 될 수 있다. 어느 시점부터? 신고가부터. 그럼 우리는 올라간다고 다 매수하는 게 아니라 신고가 돌파 구간에만 체크를 하고 매수를 하는 거다. 근데 이 구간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건 철저하게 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쵸? 이거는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지만 원리에 대해서는, 그쵸? 올라가는 놈이 더 갈 수밖에 없다. 원래 주식시장은 그런 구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는 종목 기준, 즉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신고가 강한 종목이 사월달, 오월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니까 그런 종목군들을 어떻게 분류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매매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어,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